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7시 40분입니다. 아직 해는 뜨지 않았는데 후덥하네요. 어제 엄청 더웠습니다. 폭염이었고요. 오늘 또 어제보다 온도가 1도 높은 33도입니다. 어제 햇빛이 강해가지고 요 오른쪽 그 오후에 드는 요쪽 창가로는 이불을 내렸습니다. 화분이 뜨끈뜨끈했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보시던 화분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손옹기분입니다. 어제 제가 여기 밤에 저녁에 이렇게 심고요. 요거는 나중에 보여드리고, 오늘 어제 제가 또 일을 많이 많이 했습니다. 요쪽에 뭐 거미줄 친 거 다 닦고요. 요 유리 다 닦고 곰팡이 핀 애들 다 자르고 다시 이렇게 배치도 하고요. 이렇게 다시 배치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손옹기분 그 설명드리기 전에 다육이 먼저 조금 소개해 드릴게요. 판매도 좀 해야 됩니다. <laughs> 판매 영상을 안 찍었는데, 요쪽에 제가 연봉부터 보여드릴까요? 그저께 보여드린 연봉부터 보여드릴게요. 연봉에 대해서 문의가 많았습니다. 이렇게 연봉 이렇게 있는데, 네, 제가 키우던 연봉, 그리고 대품, 이렇게, 꽃대 번식 이렇게 했습니다. 요거는 엘렌인데 요거는 밑에 빈 화분 위에 올려뒀거든요. 이렇게 바닥에 두는 것보다가 요 공간이 있어가 통풍도 잘 되고 좋습니다. 만약에 집에 빈 화분이 있으면 이렇게 올려보세요. 여기 뒤에 아이가 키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높이면은 키 높이도 맞고요. 햇빛도 좀 잘 볼 것 같고 이렇게 해뒀습니다. 연봉이 이렇게 연봉 그 목대에 목질화 된 거 묵은둥이, 뿌리도 상당히 좋고 얘 4만원이더라고요. 연봉은 다른 다육이보다가는 이렇게 가격이 조금 뭐 저번보다는 조금 올랐는 것 같은데 제가 그대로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요거는 수형이 입장은 작지만 제가 물도 예쁘게 들고 너무 예뻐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연봉 35,000원 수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제가 뽑아서 가면은 흙을 거의 털지 않고 보낼 겁니다. 이렇게 이대로는 포장도 힘들고요. 연봉 잎장이 떨어질 것 같고 한 두세 개 정도 떨어지는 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이 꽂이도 잘 되고요. 제가 잠시만요. 또 밖에 또 보여드릴 게 있는데 잠시만요. 네, 뒤편에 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풀도 조금 뽑고요. 여기 이제 여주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여주가 이렇게 싱그럽게 달려 있는데 여기가 그늘이 지잖아요. 제가 여기에 그냥 자연에 그냥 비도 맞고 그냥 맡겨 놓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희성하고 그때 요거는 제가 우사를 씌워 가지고 완전 진하게 꽂아 놨고요. 아직 뿌리는 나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쪽에 지금 뭐 레드벨벳 작은 분에서 너무 쪼그라들길래 비를 맞추고 그냥 요 이제 여주 그늘 밑에 그래도 햇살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차광을 덮어주고요. 이쪽이 연봉입니다. 이렇게 포트인데 요거는 지금 판매를 하지 않고 있고요. 키우고 있는데 요렇게 안에 들이는 것보다가 밖이 나을 것 같아서요. 여기서 한 번 또 비를 맞으면은 안 되겠죠. 지금 잎장이 쫙 펼쳐졌는데 요렇게 햇살이 들면은 요렇게 했다가 요 위에 차광막 요렇게 한 개 더 덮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면은 얘를 덮습니다. 제가 어저께 이렇게 기둥을 박아 놓고 요렇게 덮고 있거든요. <laughs> 요렇게 노숙을 해서 튼실하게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게 많아 가지고 네, 좀 잠시만요. 네, 또 바깥이 약간 흐리네요. 이렇게 예쁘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제가 얼른 소개를 하고, 네, 여기 둥근 비치후리대입니다. 잎장이 엄청 깨끗하고요. 네, 이렇게 10,000원입니다. 얼굴수도 많고 얘를 큰 분에 심으면은 한 1, 2년 정도 이렇게 키우면은 얘를 2년 전에 이렇게 판매를 했거든요. 얘 한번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진짜 대품이거든요. 이렇게 아는 동생이 키우는 비치후리대. 네, 이렇게 10,000원입니다. 잎장도 깨끗하고요. 네, 오늘 판매가 안 되면 제가 심을 겁니다. 딱 두 개가 남았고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비치 후리대가 형편도 없거든요. 이거는 제가 농장에서 구매를 해온 거고, 그 다음에 문스톤입니다. 층수가 이렇게 많고 이렇게 많고, 이 사이즈가 보통 5,000원에 판매되는 문스톤 크기. 얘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네, 이렇게 다릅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얘들이 널널하게 물들면 정말 예쁘거든요. 순하고 병충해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게 12,000원입니다. 12,000원. 네, 12,000원. 네, 에케문스톤 12,000원입니다. 그리고 백야 이렇게 퍼플색에 이렇게 각이 이렇게 졌고요. 퍼플 샴페인하고도 닮았습니다. 백야 10,000원에 드릴게요. 10,000원. 이렇게 10,000원. 여기 묵은 백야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얼굴 크기가 이렇게 다르거든요. 이렇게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15,000원입니다. 요거는 15,000원 두 개가 남았고요. 15,000원 백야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제스타, 얘 물들면 정말 예쁘거든요. 로제스타가 18,000원. 네, 이렇게 있고, 모닝듀는 네, 나중에 <laughs> 판매할게요. 요거도 조금 키워야 되고, 홍포도가 묵은둥이 이렇게 목대 묵은둥이 홍포도 12,000원입니다. 완전히 묵둥이. 제가 비교를 하려고 제가 판매를 하고 있는 8,000원짜리랑 비교를 하면 잎장 크기도 다르고요. 이 잎장 크기도 다르고 이렇게 다릅니다. 여기 12,000원. 네, 여기 메비나가 10,000원입니다. 여기 얼굴도 많고 굉장히 건강하게 자란 메비나, 메비나 금이 아니고 메비나입니다. 10,000원. 그리고 여기 사과꽃, 얘 진짜 순하거든요. 어제 제가 요 한 개를 포트를 빼서 심어 왔습니다. 이렇게 심었더니 뿌리가 좋았고요. 뿌리가 이렇게 말려 있지만 뿌리가 이렇게 걷어 보니까 바로 분갈이를 해도 무난할 정도로 흰 뿌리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요런 흙은 털어야 됩니다. 요런 흙은 털고 애들이 순하기 때문에 바로 분갈이를 해도 되고요. 8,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대비입니다. 대비 묵둥이. 얘 너무 예쁘거든요. 요거 20,000원입니다. 묵둥이 대비. 그리고 샤넬 뮤즈 30,000원입니다. 샤넬 뮤즈 크기 엄청 크거든요. 로제스타하고 비교를 해볼까요? 이렇게 엄청 큽니다. 이게 30,000원 이렇게 드리고요. 하월야 요거 제가 군생을 사왔는데 분갈이 하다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합식한 나이거든요. 얘 정말 예쁩니다. 얘도 모아지면 예쁜데 여기 20,000원입니다. 하월야 20,000원. 요 뒤에 건 15,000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네. TP 군생도 있습니다. 25,000원.
TP 군생 25,000원입니다. 그리고 뉴앤의 진주 이렇게 키우려면 최소 5년 이상 키워야 됩니다. 제 거 보여드리면은 이건 뉴앤의 진주 목대가 10,000원입니다. 제가 농장에 있길래 소매를 사왔는데 사실 남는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워낙 뉴앤의 진주 많이 찾으시는데 어린애들 목대 가는 애들도 뭐 4, 5,000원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목질화된 아이 찾으려고 하면은 힘들 겁니다. 지금 6개 있는데 이렇게 목질화 되려면 정말 5년 키워야 됩니다. 제가 제 거 키우고 있는 게 있거든요. 제 거 키우고 있는 게 5년 됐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뿌리를 심을 때마다 안쪽으로 넣고 넣고 하는데 뿌리 굵기가 얘가 더 굵은 것 같아요. 얘가 더 굵은 것 같고 요렇게 요게 5년 키운 겁니다. 제 옥상에서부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요렇게 얘가 더 굵네요. 이렇게 엄청나게 세월이 가야만이 이런 목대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잘 죽지 않습니다. 분체 배송은 어렵고요. 흙은 최대한 털지 않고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뉴앤의 진주 목질화가 돼 가지고 거의 실패할 확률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소개한 아이들이고요. 네, 뭐 다른 아이들 또 문자 주시면은 제가 답해 드릴게요. 이쪽에 제가 어제 손옹기 화분을 내돈내산입니다. <laughs> 제가 돈을 주고 샀습니다. 세트로 샀는데 저도 이렇게 좀 요즘 조금 심심하기도 하고요. 가로분을 화분 가게에서 제대로 된 거 사려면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색감도 이렇게 너무 낮고 넓어 가지고 뿌리가 빠지고 그래 가지고 생각하다가 제가 작년에도 몇 번 전화 드렸는데 없다고 하더라고요. 항상 품절이 돼 가지고 이번에 이제 전화를 드리니까 있다고 해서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이렇게 합식이죠. 이렇게 합식할 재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어제도 뭐 이렇게 다듬은 아이도 있고 엄청 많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길어도 이해해 주세요. 뭐 이쪽에도 있고요. 뭐 이쪽에도 제가 뭐 쑥쑥 꽂아 놓은 아이들 있고 너무 많은 거예요. 이렇게 심어서 또 저희 하우스에 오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합식 해놨는 거 사간 분이 몇 분 계시거든요. 그래서 한번 심어보자 심심한데 저도 하면 여기 한 3년째잖아요.
이렇게 지금 처음에 심었을 때 빡빡했었죠. 근데 얘들이 목대를 올리니까, 근데 요 나름대로 괜찮잖아요. 요 사이에 뭘 꽂아도 됩니다. 근데 굳이 꽂을 필요도 없고, 프레르 블랑인데 얘가 은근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합식을 하니까 이렇게 잘 삽니다. 이 합식의 장점이 이렇게 다른 아이들을 좀 이렇게 실패할 확률을 조금 줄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면 작은 분에 뭐 이런 작은 분에 화분만 차지하고 있는 아이들이라든가 뭐 잎꽂이 했는 아이들 이렇게 심으면은 됩니다. 저도 합식이 많죠. 이쪽에도 뭐 합식이고요. 여기도 요게 누브라 군생입니다. 근데 제가 요쪽에 한 개 심으려고 요쪽에 한 개 심으면 누브라를 하나 뗐는데 이제 군생이다 보니까 잘려진 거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말리고 지금 꽂으려고 합니다. 요 누브라가 예쁘거든요. 그리고 요쪽 얘는 뭉크인데 뿌리가 없어 가지고 이렇게 얘는 그 마감토를 넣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거의 창이 많고요. 요거는 에본이고 뭉크고 홍시고, 요거는 말간이고, 요거는 이클립스고요. 샤포테도 있고요. 이렇게 공란을, 이렇게 녹용 얘를 이렇게 하면은 물 담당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거는 낮고 긴 낮은 분이죠. 낮고 긴 낮은 분. 이렇게 굉장히 멋스럽잖아요. 자연미가 있고 손옹기분의 특징이 가볍고 이렇게 소리가 청한 소리가 들리고요. 소리가 요렇게, 요거는 제가 몇 년 전에 손홍기 님께 받은 서비스, 선물로 받은 화분인데 그때 그 한 몇 개 정도 받았는데 다 판매가 되고 얘 하나 남았습니다. 요렇게 긴 롱분이 있고요. 요렇게 요거 보다가 사이즈 작은 분이 있고요. 요렇게 있습니다. 화분이 멋들어지고, 손가락분 참 인기가 많죠. 손가락분에 진짜 유행을 주도하신 손홍기님 협찬 아닙니다. 제가 돈 주고 샀는데 요거를 제가 어제 심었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도 저쪽 유리 저 진열대에 제가 토분에 심었는데 애들이 역시나 밑에 곰팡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심고 얘는 이제 뿌리 정리를 다 하고 이렇게 심었거든요. 이렇게 그늘에 둘 겁니다. 이렇게 스페시스입니다. 스페시스 묵었는데 요거는 작은 이렇게 직사각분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 사이즈, 요 사이즈, 요 사이즈 가로분, 낮은 직사각형이죠. 여기에 핑크 루비, 핑크 루비, 그 다음에 스노우바니, 브레비폴리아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여기 빨갛고 뭐 좀 이렇게 매치가 되는지, 그냥 대충 꽂아도 화분 자체가 멋스럽기 때문에, 네, 이렇게 심었고요. 요거는 아우, 얘도 잎장이 너무 단단해가 몰랐는데 뿌리가 다 호사가 됐더라고요. 뒤에는 분홍용월 같고요. 천우엽 변경 이렇게 내려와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어제 하나하나 이렇게 점검할 겸 이렇게 다 꽂았습니다. 요거는 미니벨이고요. 얘가 조금 키는 있고 조금 심심한 것 같은데, 빨갛게 물들면은 <laughs> 예쁠 것 같고, 뭐 요 옆에 뭘 하나, 멘도사를 꽂아도 될 것 같고요. 탑돌이 뭐 이런 희성 같은 거 꽂아도 될 것 같고요. 요게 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요게 펜타드럼인데, 이렇게 너무 예뻐서 여기 목대가 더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몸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너무 목대를 보여주려고 하니까 이렇게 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깊숙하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여기 손옹기분. 네, 이쪽에 제가 올 초봄에 2월인가요? 뭐 돌아다니는 거, 저 신발분에, 요 중국 신발분이죠. 저도 이렇게 많이 해놨는데 실패 없이 몇 개가 판매가 되고요. 요거 루페스트리는 제가 어제 좀 잘랐습니다. 너무 길어 가지고 이렇게 잘랐죠. 이렇게 잘라가 다른 데 또 꽂으려고요. 요게 예운분의 이제 손가락분이라고 하죠. 손옹기분보다는 약간 크죠. 근데 폭은 같습니다. 어쩌면 얘가 더 넓을 수도 있고요. 여기는 제가 여기 마커스입니다. 요거는 심은 지 한 2달이 넘었고요. 요렇게 심었습니다. 합식을 제가요, 합식이, 그리고 요거 뭐 손가락분보다 더 큰 뭐 요렇게 딱 잡힌 요런 분에도 확실히 마디기 잘 큽니다. 저는 그 농장이다 보니까 크게도 심고 하지만은 베란다에서는 이렇게 작게 심어야 많이 심을 수 있죠. <laughs> 첫째는 공간 활용도 하기 좋고요. 그래서 이게 좁다고 생각했는데, 이거에 비하면은 크죠. 근데 제가 요거를 심고 느낀 게 살구 미는 건 계속 실패했거든요. 여기 딱딱한 흙에 작은 분에 심으니까 이렇게 야무지게 잘 큽니다. 요거도 완전히 묵은 목대 그 퍼플 딜라이트거든요. 요거도 좁다고 생각했는데 요런 아이도 손옹기분하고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영상을 보니까 손원기님이 요 손가락분에 에오니움을 심었던데, 여기는 도저히 요거보다 큰 사이즈가 있었거든요. 제가 저번에 봤는데 요거보다 손가락분보다 더 큰 사이즈가 있을 겁니다. 엄지분인가요? 거기에 심으면 예쁠 것 같고, 제가 여기 오늘 심으려고 하니까 저도 막 설레는 거 있죠. 저도 이래 언박싱도 해보고, 무료 했었는데 막 얘 때문에 어제 많이 부지런히 움직였습니다. 안 그러면 그냥 누워 있었을 건데요. 덥다고. <laughs> 어제 수건을 목에 걸치고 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화분을 샀으니까 부지런하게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제가 여기 심은 아이들 또 보여드릴게요. 잘 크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냥 막 대충 꽂았습니다. 꽂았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이쪽에도 보면 제가 합식이 있거든요. 페로독스랑 여기 한엽성록이랑, 그 다음에 여기도 뭐 뒤에는 하월야, 집시, 멘도사 뭐 요렇게 그냥 돌아다니는 화분에 그냥 얘 하나 보다가는 얘가 예쁘죠. 이렇게 심었습니다. 어제 얘가 쪼글해가 물 줬더니 요 흙바닥이잖아요. 확실히 흙바닥이 애들이 안 뽑히는 거예요. 보니까 <laughs> 이쪽에서 뿌리를 내려 가지고, 그러니까 답은 진짜 그냥 두는 것보다 흙 위에 올려둔다든가 아니면 빈 화분 위에 그렇게 올려두면 통풍도 더 잘 되고요. 이렇게 정말 건강합니다. 제가 이렇게 여기 조금 있었거든요. 요거는 라울 뭐 이렇게 꽂아둔 거고요. 요거는 전부 퍼플 딜라이트 요 심었고요. 뭐 레드베리랑 뭐 이렇게 요렇게 목대가 올라오잖아요. 그때는 목대가 없었기 때문에 요 사이에 뭐 또 꽂으면 되고요. 하나하나 러블리 로즈 하나 꽂아도 되고, 요거는 연봉입니다. 베라 하긴스 뭐 이렇게 <laughs> 요거는 제가 2월에 심었거든요. 2월에 이렇게 심으면 잘 자라고요. 저 아까 제가 밭에 보여드렸던 연봉이 이겁니다. 이거를 여기 두 개 뒀고 밖에 뒀고 어떻게 자란지 제가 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우 얘도 지금 굉장히 통통한 너무 예쁜 거 있죠. 10,000원입니다. 너무 물건 좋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14,000원, 예, 15,000원 적혀있네. 14,000원요. 네.
뭐 다른 아이들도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렇게 합식을 해서 여기도 합식, 이것도 굉장히 심은 지 오래됐거든요. 오래됐습니다. 이렇게 예쁘잖아요. 이렇게 심고, 손옹기 분에는 그 손가락 분에는 아메치스 이런 거 심으면 예쁠 것 같고요. 러블리 로즈도 어울릴 것 같고, 아니면 합식도 올리고요. 제가 이렇게 제가 얘 때문에, 요 화분 때문에 부지런해졌습니다. <laughs> 이렇게 굉장히 부지런해졌고, 오늘 요거 다는 못 심을 것 같고요. 아, 요거 심을 생각에 지금 뭐 또 땀 흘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핑크루비 요거도 뿌리가 괜찮더라고요. 요거 한 2주만 지나면 물 주면 되거든요. 물 준다기보다 비를 쫙 맞출 겁니다. 이제 8월 10일이면 말복입니다. 아침 저녁 이렇게 온도가 달라지고요. 뭐 이제 폭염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곡식이 익어야 되니까 폭염이고, 이제 장마는 거의 물러간 것 같아요. 주말에 온다 그래도 네, 이제 장마는 이제 더 이상 피해가 없길 바라고, 어제 여기 손도 보고요. 손도 잘 받고, 얘도 굉장히 한 곳에서 오래 살았거든요. 석연아 요런 애들도 뽑아서 심어도 되고, 후보가 너무 많습니다. 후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 얘도 굉장히 예쁘게 잘 자랐네요. 여기 이렇게 후보가 뭐 요쪽에 잇꽂이 했는 애들도 있고요. 많습니다. 여기도 있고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할 게 많네요. 요쪽에도 후보들, <laughs> 요쪽에도 후보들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 그냥 돌아다니는아이들 아까워서 못 버리거든요. 아직까지 아까워서 못 버립니다. 뭐 죽어가는 아이들도 있고요. 예. 시트리나는 제가 조금 키워서 판매를 해야 돼. 너무 힘들었거든요. 이렇게. 웨스트 레인보우 정말 안 죽고 잘 크네요. 안 죽고 잘 큽니다. 5,000원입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5,000원. 요런 애들도 이제 잘라서 루페스트리 탑돌이 얘들을 우주목 요런 애들 섞어서 합식하면 참 예쁩니다. 참 예쁘거든요. 예. 어제 또 물을 줬습니다. 물은 뭐 여전히 뭐 빗물이 아까워서 막 주고 있습니다.
죽는 아이도 있고요. 근데 사는 아이들이 더 잘 살기 때문에 확률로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저한테 또, 손옹기분은 어디서 구해요? 이러시면 그 유튜브에 손옹기 다육 치시면은 전화번호랑 다 있거든요. 혹시 모르시면 제가 전화번호를 그 고정란에 남겨둘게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화분이 쨍그랑쨍그랑 소리도 예쁘고, 이렇게 지금 여기 뭘 심을까 이렇게 심으려고 막 농장이 넓은 데를 몇 바퀴 몇 바퀴 돌거든요. 운동도 되고요. <laughs> 일석삼조입니다. 부지런해지고 이렇게 심고는 그늘에 둘 겁니다. 여기서 뿌리 좋은 아이들은 요 두 개랑 요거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다 요거는 지금 마감을 안 했잖아요. 굳이 얘가 죽을지도 모르기 <laughs> 때문에 마감은 지금 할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둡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